시편 칠십일 편. 주께 여호와시여 내가 피하나이다. 나로 영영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. 주의 의로 나를 구출하시며 또 나를 구하여 주소서. 주의 길을 내게 향하시며 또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. 내게 바위가 되시며 내가 항상 갈 수 있는 피난처가 되소서. 나를 구원하시려고 주께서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님은 내 바위이시며 내 요새이시라. 내 하나님이여, 사악한 자의 손에서부터 나를 구하시며 불의하고 압제하는 자의 손바닥에서 구하소서. 이는 주는 내 소망이시며 주님은 내 어린 시절부터 내 신뢰할 자이시기 때문입니다. 주께 내가 태에서부터 의지하였으니 주는 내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나를 나오게 하신 분이시라. 주께 내 찬양이 항상 있나이다. 나는 말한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이 되었으며 주는 내 힘의 피난처이십니다. 내 입이 주의 찬양으로 온종일 가득 차게 하시며 주의 영광으로 가득 차게 하소서. 노년에 나를 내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다 하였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소서. 이는 내 원수들이 나를 대항하여 말하며 또 내 영혼을 쳐다보는 자들이 다같이 음모하나이다. 그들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으니 그를 추격하여 그를 잡아라. 이는 그를 구출할 자가 없음이라 하나이다. 하나님이시여, 내게서 멀리 계시지 마시며 내 하나님이시여, 나를 돕기 위해 서둘러 주소서. 내 생명을 대적하는 자들로 수치를 당하며 망하게 하소서. 나를 해하, 해하려고 찾는 자들이 치욕과 모욕으로 뒤덮이게 하소서. 그러나 나는 항상 기다리며 주의 모든 찬양을 더하겠나이다. 내 입이 주의 의를 선포하며 온종일 주의 구원을 선포하리니 이는 내가 기록한 것을 알지 못함이라. 내가 주님 여호와의 능력으로 나아가며 주의 의와 주만 홀로 기억할 것이라. 여호와이시여, 주께서 내 어릴 때부터 나를 가르쳐 주셨으니 또 지금까지 내가 주의 놀라운 신 일을 선포하나이다. 또한 늙어서 백발이 되기까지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며 주의 자손과 세대와 오는 세대에게 주의 능력을 선포하기까지 버리지 마소서. 또 하나님이시여, 주의 의가 높은 곳에 있으며 주께서는 큰 일을 행하셨나이다. 하나님이시여, 누가 주와 같습니까? 주께서 나에게 많은 어려움과 재앙을 보게 하셨고 회복하여 나를 살리셨으며 땅의 깊음에서 회복하여 올라오게 하실 것이라. 내 크기를 주께서 확장시켜 주시며 둘러싸서 나를 위로하여 주소서. 또한 내가 네벨의 악기로 내가 주를 찬양하며 주의 진리도 찬양하리이다. 내 하나님이시여, 내가 킨노로로 주께 노래하리이다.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시여, 내가 주께 노래할 때 내 입술은 기뻐 소리치며 주께서 구속하신 내 영혼도 그리할 것이라. 또한 내 혀가 온종일 주의 의를 말할 것이니 이는 내게 재앙을 구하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여 그들이 창피를 당하였음이라.